안녕하세요. 이야기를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부산 꿈샘이 신비한 부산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어린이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들려줄 이야기에는 특별한 동물 한 마리가 나올 거예요. 수수께끼를 내볼 테니 어떤 동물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나는 우리나라의 전설 속에 등장하는 상상의 동물이에요. 나는 뱀이나 구렁이처럼 몸이 아주 길쭉해요. 나는 용이 되기 전에 동물이에요. 나는 누구일까요? 어린이 여러분, 정답이 무엇인지 알겠나요? 정답은 바로바로 이무기예요. 이무기는 차가운 물속에서 1000년 동안 지내면 용으로 변신하는 상상의 동물이에요. 정말 신비하죠? 그럼 이무기가 나오는 오늘의 이야기, 녹산의 사자바위와 이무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녹산의 사자바위와 이무기. 옛날 옛날 녹산의 노적봉 물속에 용이 되기를 기다리는 이무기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암컷 이무기는 마음이 따뜻하고 사람과 동물을 좋아했지만 수컷 이무기는 성격이 아주 고약하고 아무 이유 없이 사람과 동물을 괴롭혔어요. 특히 배나 행인이 그곳을 지나가면
이놈들, 내 공격을 받아라!
하며 아무 이유 없이 사람들을 공격하고 사람들이 크게 다칠 만한 못된 장난을 쳤어요. 수컷 이무기가 그럴 때마다 암컷 이무기는
여보, 제발 그만 좀 해요. 죄 없는 사람들이 계속 다치잖아요.
라며 수컷 이무기를 말렸지요. 하지만 수컷 이무기는 물길을 따라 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다니며 사람들과 동물들을 계속해서 해쳤지요.
한날은 수컷 이무기가 노적봉에서 물길을 따라 잡뇌라는 곳까지 갔어요. 그곳에서도 마찬가지로 수컷 이무기는 사람들과 동물들을 공격했지요. 동물들이 살려달라며 수컷 이무기에게 빌었지만 수컷 이무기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동물들을 괴롭혔어요. 그러던 그때 어디선가 신비로운 구름과 안개가 몰려왔어요. 눈앞이 갑자기 새하얘지자 수컷 이무기는
하나도 안 보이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라며 눈을 찌푸렸지요. 안개가 점점 사라지자 눈앞에 산신령이 보였어요. 산신령은 이무기에게
여기는 산신인 내가 사는 곳인데 어디서 네가 감히 사람들과 짐승들을 해치느냐? 썩 물러가지 못할까?
라며 수컷 이무기를 꾸짖었어요. 하지만 수컷 이무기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산신령의 말을 무시했지요. 화가 난 산신령은
도저히 너를 용서할 수 없구나. 여기서 물러날 것이냐? 아니면 나와 싸울 것이냐?
라고 물었어요. 그런데도 수컷 이무기는 순순히 돌아가지 않고
내가 왜 여기서 물러나야 하오?
라며 산신령을 공격하려고 했지요. 이무기의 태도에 화가 난 산신령은 이무기에게 반격하며 수컷 이무기를 잔뜩 혼내주었어요. 산신령의 공격에 여기저기 다친 수컷 이무기는
에이, 분하다. 다음에 두고 보자.
하고 자신이 살던 노적봉으로 돌아갔어요. 수컷 이무기와 산신령이 대립하고 나서 며칠 뒤의 일이에요. 그날은 갑자기 맑았던 하늘이 새까매지더니 천둥과 번개가 쳤어요. 잔잔했던 바닷물도 부글부글 끓어오르며 큰 난리가 났지요.
아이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무기 부부도 당황하며 얼른 자리를 피하려고 했지요. 이무기 부부가 바다의 중간쯤 오자 다시 주위가 조용해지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바닷물이 잔잔해졌어요. 하늘도 점점 맑아졌지요. 암컷 이무기가
여보, 이제 괜찮아졌나 봐요. 정말 다행이에요.
라고 말하며 수컷 이무기가 있는 쪽으로 몸을 돌렸는데 세상에나 이게 웬일이에요? 수컷 이무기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지 뭐예요. 남편이 갑작스럽게 사라지자 당황한 암컷 이무기는
여보, 지금 대체 어디 있어요?
라며 주위를 두리번거렸지요. 암컷 이무기가 주위를 둘러보다가 자신의 옆에 지금까지는 없었던 커다란 바위 하나가 생긴 것을 보았어요. 바로 수컷 이무기가 바위로 변한 거였지요. 수컷 이무기는
여보, 당신이 찾는 내가 바로 여기 있소.
라고 말했지요. 바위에서 수컷 이무기의 목소리가 들리자 암컷 이무기는
여보, 왜 갑자기 바위로 변한 거예요?
라며 깜짝 놀랐지요. 수컷 이무기는
아무 죄 없는 사람과 동물을 괴롭혀 벌을 받는 것 같소. 당신의 말을 들었더라면 이런 모습이 되지 않았을 텐데. 내가 대체 왜 그랬는지 모르겠소. 정말 후회가 되오.
라고 말했지요. 바위로 변한 수컷 이무기를 보며 암컷 이무기는 눈물을 글썽였지요. 마을 사람들은 이무기가 변한 그 바위를 보고 그 모습이 마치 사자 같다고 하여 사자바위라고 불렀지요. 그리고 시간이 아주 오래 지난 지금까지도 사자바위라는 이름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녹산의 사자바위와 이무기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자신보다 약한 사람과 동물들을 마구 괴롭히다가 결국엔 바위로 변해버렸다는 이무기. 혹시 우리 친구들 주변에도 나보다 힘이 약한 존재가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무기의 행동과는 반대로 도움이 필요할 때 먼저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그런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부산 이야기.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